안녕하세요, 겜플리입니다. 이번 영상은 닌텐도 e숍 닌텐도 게임 최대 91% 할인되는 소식을 준비해봤는데요. 2월 시작으로 메타크리틱 점수가 80점 후반부터 90점대 높은 평가들을 받았던 많은 게임들이 할인 중에 있습니다. 어떤 할인 소식의 게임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怪盗団事件。騒ぎの大きさを受け、総理大臣が記者団
페르소나 시리즈는 여신전생 시리즈와 필두로 아틀라스 간판 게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페르소나5 더 로열은 현재 50% 할인된 가격인 34,900원으로 만날 수 있으며 할인기간 2월 14일까지입니다. 주인공은 어떤 사정으로 도쿄의 고등학교로 전학오게 되며 낮에는 평범한 고등학생, 방과 후엔 부패한 어른들의 왜곡된 욕망을 훔치는 괴도로 남들 모르게 뒤에서 활약하는 스토리를 갖고 있으며 개성있는 캐릭터들이 많이 등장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페르소나는 스토리로도 유명한 게임이기 때문에 몰입감과 연출이 좋기 때문에 플레이하기 상당히 좋은 게임입니다. 40종 이상의 다양한 DLC가 들어있기 때문에 즐길 요소들이 많이 있으며 JRPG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놓치면 안 될 게임입니다. 니어오토마타 디 엔드 오브 요르하 에디션은 전세계에서 꾸준한 인기를 자랑하는 액션 RPG 니어 오토마타의 닌텐도 스위치 버전입니다. 우주인이 조종하는 기계 생명체의 압도적인 전력 앞에 인류가 달로 쫓겨난 먼 미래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새로 조직된 안드로이드 부대 요르하 소속인 2B가 되어 지구 탈환을 위한 치열한 싸움에 몸을 던지게 됩니다. 단순한 엔터테인먼트 작품에 그치지 않고 다양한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이야기를 아름다운 오픈 월드 세계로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이 에디션에는 추가 콘텐츠가 포함되어 있으며 세 종류의 투기장이 준비되어 있고 보상으로는 관련 작품 니어 레플리카의 캐릭터를 모티브로 한 세 종류의 코스튬을 입힐 수 있습니다. 이 게임은 매력적인 스토리라인, 분위기 표현, 쉬운 조작감 등 평가가 좋은 작품입니다. 그 중에서도 주인공인 2B의 디자인과 게임의 분위기를 책임지는 OST는 이 게임의 인기를 폭발시키기도 했습니다. 평가들이 상당히 좋은 작품이며 관심 있는 분들은 2월 14일까지 40% 할인 중이니 플레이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魔法使いはあの男だった。
40年後の未来に俺は転移したのか。
世界を滅ぼす最悪の元凶だ。
13기병 방위권은 곧 있으면 출시하는 유니콘 오버로드와 동일한 제작사에서 만든 작품으로 첫 발매는 PS4로 이루어졌다가 3년 뒤에 닌텐도 스위치로 이식된 작품입니다. 이 게임은 서사시, 동양풍, 중세 판타지 같은 전작들과 달리 거대 이족보행 병기가 등장하는 현대 SF 세계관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 게임입니다. 기억을 지우고 처음부터 다시 플레이하고 싶다고 생각할 만큼 예측 불가능하고 치밀한 스토리에 대한 평가와 평판을 받았으며 플레이스테이션4, 닌텐도 스위치 각 85점 88점의 높은 메타크리틱 점수를 보여주므로 게임성이 보장되어 있는 작품이기도 합니다. 특히 스토리 퀄리티가 상당하고 바닐라웨어만의 개성이라고 할 수 있는 아름답고 뛰어난 2D 그래픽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스토리는 별의 카비 시리즈와 슈퍼스매시 브라더스 시리즈로 유명한 사쿠라이 마사히로를 비롯한 여러 게임 개발자들과 리뷰 매체에서도 게임 시나리오 작가를 목표로 한다면 꼭 참고해봐야 할 작품이라는 평을 받고 있을 정도라고 합니다. 또한 플레이 타임이 좀 아쉽다는 부분과 디펜스 게임이지만 스토리에 올인한 어드벤처 장르라 다회차 플레이 부분에서 부족하다는 의견 등 부정적인 의견도 있었습니다.
強大な敵と対峙しても有利に戦うことができるだろう。
진 여신전생 5는 진 여신전생 시리즈의 특징을 계승하면서도 차별화된 재미를 갖추고 있으며 언리얼 엔진으로 개발된 그래픽과 게임 연출이 인상적입니다.
戦略不足を感じれば、仲 間にした悪魔同士を合体させ、新たな悪魔 を生み出すこと が可能だ。
일본 드라마나 애니메이션을 보는 것처럼 자연스럽고 성우 열연으로 몰입감이 좋다는 평이 많았습니다.
また、悪魔から 入手したうつせみを使 い、仲間のスキルや君 自身の相 性を変 化できる。
악마 디자인이 현대에 맞춰 개량된 점도 눈길을 끌며 고전 특유 느낌을 잃지 않으면서도 잘 리뉴얼되어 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さらに、ダート各地に 点在するビーツを集 めれば、特殊な技、 カムイを習得可 能だ。
매운맛이 가득한 프레스턴 전투는 스킵 기능으로 빠르게 전개되지만 방심할 수 없는 긴장감을 주기도 하는데요.
君自身と 仲間の 戦略を強化して、悪 魔たちとの戦 いに臨 むことを推 奨。
약점 공략에 따라 공격 횟수가 증가하기도 하며 모든 악마와 스킬은 속성 개념을 가지고 있는데 반대 속성 악마에게 사용하면 높은 데미지와 함께 추가 공격 기회가 생기게 됩니다. 유연한 악마 성장 기능을 제공해 시리즈 본연의 재미를 높였으며 전투는 화려한 연출이 더해져 더욱 볼거리가 많아져 전투하는 재미도 느낄 수 있는 작품입니다. 아틀라스의 게임들은 대부분 재미가 있기 때문에 혹시나 진 여신전생 5번째 시리즈를 즐겨보지 못하셨다면 2월 14일까지 50% 할인 중에 있으니 다운받아 즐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택틱스 오거 리본은 2010년 리메이크작인 택틱스 오거의 운명의 수레바퀴를 기반으로 그래픽과 사운드를 향상시켜 닌텐도 스위치로 출시한 게임입니다.
人は一切れのパンの ために民を自 分の幸せを至上 の優先 として戦 うんだ。
게다가 게임 디자인에 힘을 실어 새로운 택틱스 오거로서 시대에 걸맞는 방식으로 제작되었다고 합니다. 과거 플레이하셨던 분들에게는 추억을 뛰어넘는 체험을 하며 처음 플레이하는 유저들에게는 지금까지는 없었던 경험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이 게임은 발레리아 섬에서 일어나는 분쟁을 그린 시뮬레이션 RPG 게임이며 플레이어의 선택으로 전개나 결말이 달라지는 멀티스토리와 멀티엔딩이 특징입니다. 주인공 데님의 시점으로 이야기 진행 중에 내린 결단에 따라 그를 둘러싼 사람들의 운명과 발레리아의 역사가 크게 움직입니다. 리메이크 이전 작품에서는 클래스별로 레벨을 관리했다면 이번 작품에서는 유닛별로 레벨을 관리하는 시스템으로 변경한 점 등 다양한 부분에서 즐거운 경험을 선사한다고 하네요. 택틱스 오거 리본은 2월 14일까지 50% 할인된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으니 추억의 RPG 게임을 찾고 계신다면 한 번쯤은 플레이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壮大に描いている。
전장의 발큐리아 4는 전세계 누적 판매수 100만 장 이상을 기록한 독창적 시뮬레이션 RPG 게임입니다.
戦略とアク ションが融合し たバ トルシステムブリ
이 게임은 2차 세계대전을 배경으로 한 가상의 유럽에서 벌어지며 플레이어는 전투를 지휘하는 지휘관의 역할을 맡게 됩니다. 또한 전투 중에도 캐릭터들 간의 대화를 통해 이야기가 진행되며 그들의 개성과 이야기를 점점 더 깊게 알아가게 되기도 합니다. 손수 그린 듯한 독특한 캔버스와 전략과 액션을 융합한 참신한 배틀 시스템인 블리츠도 최신 기술로 더욱 진화한 만큼 많은 관심을 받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マップで地形や敵の位 置を見ながら行 動させたいキ ャラクターを選択するコマンドモ ード。
게임의 전투 시스템은 턴 기반 전략과 액션 게임의 요소를 섞은 것으로 지형을 활용하거나 적의 약점을 공략하는 등의 전략적인 플레이가 매우 중요합니다.
選 択したキャ ラクターで移動や攻 撃を行うアクショ ンモード、 2つのモードで進行す る。
또한 캐릭터들의 육성과 상호작용을 통해 관계를 발전시키는 등 롤플레잉 요소도 풍부하며 다양한 콘텐츠와 스토리, 매력적인 캐릭터 등으로 많은 유저들에게 사랑받은 게임입니다.
おなじみの 兵科に加え、新たな 兵科も登場。敵団 兵は曲射 による攻撃で遮蔽 物を越え た攻撃を可能。
역사적 배경을 개성있는 가상의 세계관으로 디자인하고 턴제 기반의 작품을 찾고 계신다면 2월 14일까지 80% 할인 중이니 다운받아 즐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そし てシリーズ最大規模。お前は
페이트 사무라이 렘넌트는 오메가포스가 제작한 페이트 IP 기반의 액션 RPG 게임인데요. 일본의 에도 시대를 배경으로 원령의 의식을 치르게 되는 내용입니다. 게임 플레이 자체는 무쌍류 액션 게임 스타일의 서번트라는 존재를 이용해 더욱 강력한 기술을 쓸 수 있는 형식인데요. 다양한 국가의 영웅이나 신화 속 인물들이 서번트로 등장합니다. 원작 IP 자체 진입장벽을 느끼는 사람도 있을 텐데 기획 단계에서부터 원작을 몰라도 설정을 충분히 이해하고 따라갈 수 있도록 친절히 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연출에 상당히 신경을 많이 쓴 게임이고 보이스도 거의 풀 더빙에 가까워서 마치 애니메이션을 보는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요. 원작의 팬이거나 관심이 있다면 입문용으로 아주 적당한 게임인데 다만 스위치판은 특정 구간에서 프레임 드랍이 꽤 있기 때문에 구매 전 꼭 플레이 영상을 검색해보시길 추천합니다. 또한 관심이 있으시다면 2월 18일까지 30% 할인 중이니 다운받아 플레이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소드아트온라인 페이탈 불릿 컴플리트 에디션은 본편 제1탄 총기를 지배하는 자, 제2탄 참호를 만드는 자, 제3탄 기계를 부리는 자 및 대형 확장 콘텐츠 설원의 가이가 들어있는 합본입니다. 닌텐도 스위치판의 새로운 기능으로 최대 8명의 로컬 통신 플레이와 조이콘의 자이로 센서를 사용한 사격 조준이 특징입니다. 총과 강철의 세계 관계로 온라인을 무대로 서포트 AI 아파시스와 함께 성장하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작품입니다. 소드아트 게임 시리즈의 최초의 TPS 스타일 배틀을 즐기실 수 있으며 플레이어의 분신될 아바타 캐릭터가 곧 주인공입니다. 통상적인 콘솔 FPS 또는 TPS 게임에서 사용되는 에임 어시스트 시스템이 아예 존재하지 않으며 대신 bullet circle이라는 새로운 시스템이 도입되었습니다. 상황에 따라 자유롭게 키고 끌 수 있으며 bullet circle 활성화 시 화면 중앙에 위치한 자신의 존에 상대가 들어오면 자동으로 그곳을 향해 lock on해주는 등 색다른 느낌의 게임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소드아트온라인 페이탈 불릿은 91% 할인을 14일까지 만나보실 수 있으니 페이탈 불릿을 즐겨보지 못하셨던 분들은 저렴한 지금 플레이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디지몬 월드 넥스트 오더는 PS 비타와 PS4로 발매했던 동명의 작품을 이식한 디지몬 월드 시리즈 게임인데요. 디지몬 월드 시리즈의 시스템을 계승한 작품으로 수명이 있는 디지몬들을 육성하여 함께 이세계 디지털 월드를 모험하고 야생 디지몬들과 배틀하는 육성 RPG입니다. 총 230종 이상의 디지몬이 등장하고 두 마리의 파트너 디지몬을 동시에 육성이 가능한데 파트너 디지몬은 수명이 있어서 한정된 시간 속에서 디지몬을 케어하며 또한 시작의 마을을 거점으로 필드를 모험하고 정보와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으며 육성과 모험에 도움이 되는 새로운 시설을 건설할 수 있어 더욱 강한 디지몬을 쉽게 육성할 수 있습니다. 최대 두 마리 디지몬을 육성할 수 있다 보니 합체 필살기와 특수한 강력한 기술을 발동하는 등 상황에 맞춰 전략적으로 파트너와 전투를 진행할 수 있기도 합니다. 기존 디지몬 월드 팬들을 위해 팬 서비스는 괜찮게 소화했지만 믿기 어려운 낮은 품질의 그래픽이나 아쉬운 배틀 시스템 등이 단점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다소 아쉬운 평가를 받은 작품이긴 하지만 완전히 플레이 못할 만한 게임은 아니기 때문에 관심 있는 분들은 2월 12일까지 56% 할인되고 있으니 다운받아 플레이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신명대상은 이번 첫 할인이 들어간 게임이고 애니메이션 스타일의 랜덤 요소가 있는 로그라이크와 액션 RPG가 합친 게임인데요. 던전 진행 중에 얻는 요소들로 플레이하는 캐릭터를 강화하여 자신만의 플레이를 구축해나갈 수 있습니다. 스토리 모드와 디펜스 모드로 나뉘어 있으며 플레이어블 캐릭터도 여러 명으로 나뉘어 있었습니다. 선택할 수 있는 캐릭터는 6명으로 각각 고유한 기술, 능력 및 매우 다른 플레이 스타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똑같은 전투가 진행되는 것은 아니며 끊임없이 변화하는 맵과 적 배치로 무한재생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상황에 맞는 전략을 구성하고 수백 가지 스킬을 연계하여 워프 포인트를 목표로 전투를 진행해야 합니다. 스팀 게임으로 출시되어 유저들로부터 대체로 긍정적인 평가를 받기도 했지만 닌텐도로 이식돼서 배포된 지는 얼마 되지 않아서 평가가 부족한 건 사실입니다. 이번 첫 할인이기도 하고 평가가 부족하니 플레이 영상이나 스팀 평가를 참고해서 구매를 결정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